네, 안녕하세요. 성준TV의 박성준입니다. 오늘은 저희 형과 같이 스페셜 솔저를 해볼 텐데요. 네, 한번 제가 방을 만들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AKM을 좋아해서 AKM만 씁니다. 네, C급이긴 하지만 좀 그래도 쓸만합니다. 저희 형과 1대1 붙어보겠습니다. 형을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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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립니다. 아, 맞다. 형을 소개 못했네요. 저희 형은 상준TV라고 오늘 만들었고요. 이름은 박상준입니다. 네. 지금 저 옆에서 같이 스페셜 솔저를 키고 있고요. 저는 뭐 좀 하겠습니다. 저희 클랜은 뭐 제 친구가 만든 클랜이고요. 지금 6천임, 거의 7천입니다. 계속 실패가 되네요. 네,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지금 형아가 접속을 했고요. 네, 제가 방을 만들겠습니다. 네, 형이 만든다네요. 밤밤밤밤밤밤밤밤밤. 네, 형아가 이름을 바꿔서 순간 헷갈렸네요. 네, 한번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이템 쓰기였고요. 시작! 스나대의 연사죠. 근접에서는 근접으로 가야죠. 근접에서는 연사가 훨씬 좋겠죠. 근데 저 형아가 스나를 되게 잘 써요. 그래서 근접에서도 잘 씁니다. 저의 무빙, 저는 4방향으로 하고요. 좀 다른 사람들과 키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오! 역시 저희 형입니다. 엔젤 클랜 아시는 분 있을 텐데 그 클랜에 들어갔네요, 형아가. 오.
저희 형아가 좀 잘해요. 제가 질 때가 많이 있었죠. 엔젤 스나서 두 방 맞고 죽네요. 힘, 피 몇이에요?
37.
네, 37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 대만 맞으면 죽겠죠? 저희 형아가 있던 곳은 맨날 여기였는데 깜짝이야. 네, 촉이 없죠? 오호라. 호잇? 역시 근접이요. 아, 근데 근접은 역시 안 되는군. 네, 좀 하네요. 제가 어디 있는지 알아내다니. 오, 잘하네요. 역시 제가 한 판을 하고 오늘은 죄송하지만 좀 시간이 없어서 끝내야겠네요. 한 판만 하고. 오, 뒤치 어디서 나온 걸까요? 혹시 바로 여기? 오, 막. 아, 졌네요, 내가. 아, 아깝다. 상대 기지였는데. 기방하고 있었을 거예요. 네. 죄송하다만 여기까지 있었습니다. 박성준TV의 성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